The Better Life, 진취적인 삶을 사는 아들 진사마입니다. 운동 계속 왜 해야 되는데? 도훈쌤한테 먼저 왜 운동을 그럼 도훈쌤 생각에 딱 한 가지만 해야 된다.
해야 되는 이유?
내가 생각하는 운동 이래서 해야 된다.
일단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외관적인 모습이 제일 큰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외모 외향적으로 좀.
그렇죠. 아무래도 비춰지는 모습을 많이 신경 쓰니까 여자분들은 뭐 그게 마르신 분들이 됐던 뚱뚱하신 분들이 됐던 처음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저도 그렇고 많은 여성분들이 일단 외모, 외관적인 거.
외모.
그 뒤에 가서면 이제 조금 재미를 알고 나면은 그때는 똑같이 건강 쪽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아, 그러면 아무래도 1순위는 남들이 날 보는 내 외향적 모습인 거고.
외모, 외향적인. 그렇죠.
거의 대부분.
근데 나는 그것도 있었어. 그 체력을 기르고 싶고
맞아, 맞아.
음,
내가 일상생활 하는 거에서 몸무게를 줄여나가면서도 체력적으로 쌩쌩하고 싶은 거.
음, 맞아요.
전에 내가 트레이닝 했을 때 많이 있었던 건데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나이대와 상관없이 크게 크게 두 이유로 오시더라고요. 하나는 아까 말씀해 주셨던 두 분이 얘기했던 외관적인 부분. 정말 여러분들 외관적인 부분은 이 웨이트만큼 쉽게는 아니지만 정확하게 바꿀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 다른 무엇보다. 그냥 굶는 거 뭐 이런 거나 뭐 간헐적이나 이런 거나 하는 것들은 뭐 당연히 체중이나 변화를 일으킬 수가 있겠죠. 근데 제가 예전부터 많이 얘기하던 거지만 체중계 들고 다니시면서 자랑하고 다니실 거예요? 아니잖아. 야, 나 40몇 킬로야 그러면서 몸은 안 그런데. 그러니까 그런 외관적인 부분 하나. 그리고 두 번째, 방금 메이가 얘기했던 또 다른 이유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유지하기 위해서 라고 저는 보통 표현을 해요. 보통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죠. 아니면 30대, 아니 그러니까 이런 나이 아니더라도 일을 하고 있는데 집중력도 떨어지고 자도 더 자꾸 피곤하기만 하고 체력이라는 용어로 쉽게 설명을 하려고 하시더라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진짜 말 그대로 뭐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뭐 근력이 적어져서 그러지기도 하지 않나요? 그 이제 근지구력이 떨어지니까. 그러니까 뭐 그런 이유가 있을 텐데 마냥 체력이라는 이유로 그러니까 오셔서 무슨 운동만 자꾸 하셔?
그렇죠.
유산소만 주구장창 뛰어다 가시는 거지. 그게 나쁘다는 게 절대 아니라 그게 만약 이유가 근력의 문제라면 근육을 만들 수 있는 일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뭐 도훈쌤 같은 경우는 그런 이유였고, 제가 이유 하나 또 한번 저만의 이유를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성취감이에요.
아,
우리가 무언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성취한다는 그 성취감이라는 걸요. 정말 저도 지금 아직 완전히 못 느꼈는데요. 느끼기 참 어린 나이 때 힘든 것 같아요. 할 수 있는 것들이. 대부분 다 어르신들이 느끼는 성취감이라는 건 자녀를 키워서 끝까지 뭐 결혼을 보내봤다던가 내 아이의 성공을 봤다던가 내가 그치 사업이
사업이 성공했다던가.
음,
성공했다던가 이런 거 그지. 공부에서 성취감을 느낀다고 치기에는 대학교를 원하는 데 갔다고 해도 거기서 또 다른 공부들이 계속 나오기 시작하고,
아,
맞아요.
그러니까 성취감이 안 나타난다기보다는 있긴 한데 나를 완전히 만족시키기에는 뭔가 계속 그 다음 단계들이 나온다는 거지. 그리고 대부분 일반 사람들이 할 줄 모르는 분들이 그냥 헬스장을 끊어만 놓고 안 가시는 이유가 그 성취감을 느끼시기 전에 끝내버리거든요. 할 줄 모르니까 처음에는 같다는 성취감을 느꼈는데 이게 생각보다 성취감이 작아.
음, 아, 맞아, 맞아.
음.
그러니까 거기에서 끝내버리니까 배우시지 않은 분들, 모르는 분들은 아, 가봤자 뭐해, 좋은지도 아프기만 딴 데 막 그걸 못 느끼는 거야. 그러니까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수준까지 운동을 좀 잘 해보시면은 운동만큼 웨이트가 아니더라도 이 운동만큼 여러분이 당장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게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인생에 조그만 거라도 성취감을 느껴보셔야 다른 일을 할 때 뭐든 해볼 수가 있어요. 성취감을 안 느껴보니까 내가 무슨 일을 하려고 할 때마다 할 수 있을까 불안감부터 들기 시작하고, 그치, 자신감도 떨어지고.
자신감.
어,
그걸 한번 운동에서 한번 느껴보시라는 거예요.
아, 운동하면 자존감도 올라가요.
어, 맞아요, 맞아요.
아, 그치.
자존감,
이거 진짜
맞아, 맞아, 맞아.
자신감뿐만 아니라 자신감은 있다 없다가 좋은지 모르겠는데 자존감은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자기 스스로 사랑하는 그런 자존감.
예.
저도 이건 공감합니다.
음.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린 친구들은 제발 성취감에서, 여러분들 어린 친구들, 특히 10대 친구들, 지금 여러분들이 제일 성취감이라고 느끼는 거 아까 제가 했던 롤 아닌가요?
음,
좀 많을 텐데 게임 정말 많을 거예요. 왜?
배그.
뭐 배그도 있고. 왜냐, 당장 이 친구는요 30분 안에 1시간에 너한테 승이랑 패를 알려줘요.
음.
그래서 내가 승을 했다는 느낌 때문에 성취감인데 이게 진짜 내가 그 이후에 남는 게 없기 때문에요 또다시 하게 돼요.
아,
그럼 주변에 꼭 자기도 그렇고 주변 하나씩 있을 거야. 게임을 왜 하는지 모르고 계속 하고 있어요. 화를 내면서. 왜? 이건 더 이상 성취감이 아니거든. 그러니까 지는 거에 화가 나는 거예요.
음.
맞아, 맞아.
나한테 뭘 피해를 주고 돈을 주는 게 아닌데 그
아,
음.
성취감, 일시적 성취감, 내가 시간을 잃었다는 생각이 들면서 성취감이 안 나타나니까. 그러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성취감 때문에 한번 접근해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우리 이제 제프쌤.
이제 현장에서 회원님들이 말씀하시는 거를 이제 주로 듣다 보니까 현대 사회에서는 사람들이 고민이 너무 많아요.
음,
근데 고민이 많은 이유 중에 하나는 생각이 너무 많아요.
아.
네. 저는 그래서 이제 제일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게 일단 와서 운동을 시작하시면은 여기에만 집중할 수밖에 없다는 게 제일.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일단은 힘든 거에만 집중이 되기 때문에 다른 생각을 할 겨를이 없어요.
<laughs> 그치. <laughs> 이거 팩트다. 맞아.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제일 이 운동을 시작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 꼭 이 운동 웨이트가 아니어도 한 가지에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오로지 갖고 있다는 게 제일 큰 이점이라고.
아,
아. 걱정이 많다, 어떻게 보면.
그쵸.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 그 사람은 힘들 때 다른 생각을 못 한다는 말 너무 공감이 갔어. 진짜 너무 공감이 같은 게, 다치지 않으려면 정말 집중해야 돼요.
아, 그쵸.
누가 옆에서 막 그래 들어줄게 막 이래 안 해요. 와서 이렇게 안 해주세요. 막 들어줄게 대신 안 들어줘. 맞지? 저 엄청 화내요 가르치면서도. 왜? 다칠까봐. 정말 더 조심하셔야 돼요. 이 무거운 걸 다칠까봐.
음,
그렇기 때문에 잡생각이 우선 싹 사라져. 그리고 여러분들 운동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 약간 이런 거 있어. 헬스장이 좀 약간 두려운 곳이다.
아.
막 철 들고 막
아니야, 사람이 무서운 게 아니야.
쇠질하죠, 쇠질.
아니 사람이 무섭다면 그런 분위기 막 쇠질하는 사람들이 있는데고 자기는 막
음.
아니야.
빈약한데 막 아무것도 없는데 막 그리고 뭐 이거 내가 만질까?
아, 뭐, 그거 있어. 그거 있어. 다들, 다들 나만 빼고 다 몸이 엄청 좋을 것 같다는 그 생각 때문에 못 가겠는 거지.
뭐 그러니까. 그리고 내가 운동을 잘못하고 있으면은 괜히 막 내가 비웃음 당할 것 같고 이상하게 될 것 같고.
어.
여러분들 운동하실 때 주변 보세요? 아니야. 몸 좋은 사람은 100% 봐. 근데 몸 안 좋은 사람 보세요? 안 봐요, 여러분들. 특히 여러분들이 이런 말 죄송한데 눈길이 가실 상태가 아닐 거예요, 지금.
눈길이 안 가.
그리고 가실 상태가 될 거면요, 그 상태가쯤 되면요, 그걸 즐기실 거예요. 아, 나쁜 의미가 아니고 좋은 의미로.
아,
좋은 의미로 즐기실 거예요.
맞아, 맞아.
아, 이것도 어떻게 보면 성취감인 거거든. 내가 만들어내.
맞아, 맞아, 맞아.
요거까지. 그럼 제가 이제 마지막 이유 하나 얘기하고 한번 끝을 한번 내볼게요. 제가 생각하는 마지막 이유, 네 번째 이유입니다. 그건 절제력입니다.
음.
통제력.
음,
자, 이거 다른 운동들이 절제력이 없다는 게 아닙니다. 제가 초보자들이 그러니까 아니야.
못 해봐서 그래. 못 해봐서.
됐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 태권도 다 해봤어. 피아노 다 쳐봤어. 왜 그래? 기본이야. 90년생들은 태권도 피아노 이 라인은.
그래, 태권도 절제 있었어?
아이, 있었지 당연히.
응.
태권도 선수, 안티팬들 태권도 하는 사람들 다 오면 큰일 나. 대한민국에서 사라져 나.
아,
그러니까 있는데 제가 말하는 거는 그 깊이를 뒀었을 때 조금 더 빨리 절제력을 느낄 수 있는 게 웨이트라는 거라.
음,
왜냐면은 몸을 더 크게 만들고 싶고 이쁘게 만들고 싶고 근육을 더 많이 만들고 싶은 분들 전제로는 그게 운동만으로 되질 않아요. 영양과 휴식이 받쳐줘야 되기 때문에 음식 양도 정확히 내가 필요시만큼 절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건 절제력이 생긴다는 거예요.
맞아.
음,
근데 헬창들은 아시잖아요. 단백질 그램도 당장 왜 이거 못 들고 다녀 헬창들. <laughs> 여러분 이거 왜 이건다 이거 미친놈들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거 초보자분들도 쉐이크 통부터 들고 다니잖아. 뭔지 알아?
음,
그거 다 그 안에 먹어야 된다고 하니까 주변에서 단백질 챙겨야 된다니까. 그만큼 영양이 중요하니까. 근데 다른 운동들은 안 중요하다는 게 아니라 그만큼 비중을 크게 안 말한다, 말을 안 한다는 거지. 내가 말 표현을 잘 못하고 있는데, 근데 적어도 한 번은 극한이든 다이어트를 제대로 하거나 다이어트든 뭐든 몸을 만들어 보면요, 그 과정까지를 겪었던 사람은 그 두 번째가 어렵지 않아요.
음.
음,
인생에서 운동이든 공부든 뭐든 같은 거에서 저는 첫 번째가 어렵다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한번 그걸 끝을 내보신 분들은요, 두 번째 때는 다시 그게 전 그걸 절제력이라고 전 표현을 한 거거든요.
음,
저도 할 말 있어요. 제가 최근에 주변인한테서 들은 건데, 아, 나 평생 이렇게 살았는데, 뭐 이런 생각.
아, 그래 맞아.
그 나이 좀 있으신 분들이, 뭐, 그게 되겠어? 되면은 다 했겠지.
음, 음.
다 이런 생각. 근데 다들 그렇게 생각하고 안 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아, 이거 진짜 절대 이때까지 일생을 이렇게 살아왔다. 난 이미 늦었다.
음,
늦었다는 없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당연히 젊었을 때 하는 게 더 효과도 빠르고 더 쉽기는 하지만 절대 40, 50, 60대가 됐다고 해서 안 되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이 초보백수를 언제까지 할 거냐? 이 세상 모든 사람이 다 운동을 하는 그날까지 할 거예요. 그게 웨이트가 아니어도 좋으니까. 이 세상에 늦은 사람은 없습니다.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특히 운동에서. 저는 여러분한테 운동을 잘하라고, 성적을 내라고, 결과를 내라고 초보백수를 찍는 게 아닙니다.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서는 어떤 것도 좋은 the better life를 위해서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 점에서는 늦은 게 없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마무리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고요. 어떻게 오늘 처음이었어가지고 제가 엄청나게 떠들었어요. 거의 제 위주예요, 여러분들. 제 채널은요. 왜 그래서 우리 운동을 해야 되는 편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 The Better Life 진사마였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